무슨 일이죠?
사령관님? 에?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아이씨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자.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보호해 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발적이야. 그러고 말고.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laughs> 세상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정거장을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고 말고. 재미만 있다면야.
저승사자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도발적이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뭔 일 있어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채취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대장.
그거 괜찮겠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발적이야. 항상 이렇게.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렇게 하죠.
기꺼이 도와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뢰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째까 째까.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밤까마귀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이 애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재미만 있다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상에. 그러고 말고.
알았다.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다. 처리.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날 재밌게 해주다니. 재미만 있다면. 용병을 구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든 나한테 맡겨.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전투기 명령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세상에. 그러고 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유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뭔 일 있어요? 시키면 해야죠. 예, 알았다고요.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재미만 있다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괜찮군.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물론이지. 괜찮군. 한번 해. 물론이지.
그러고 말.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예, 예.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뭐야, 그게 다냐? 저승사자가
이게 무슨 소릴까요? 아, 제 소중한 로봇이 불길에 휩싸이는 소리군요. 하나만 더 파괴되면 우린 끝입니다. 안 돼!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laughs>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한번 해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저승사자가
업그레이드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로봇 떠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활동이 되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자치령 함대 즉시 출격 가.
좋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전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간다. 간다니까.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고
그게 다.
듣고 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법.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알았다. 뭐야, 그게 다냐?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아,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입니다. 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예, 괜찮습니다. 용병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그거 괜찮겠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도착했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업그레이드 완료.
난 못하는 게 없지. 예, 그게 다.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이런 거라면 미화가 최고지.
연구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수행할 수 없습니다. 건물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알았단다. 한번 해보자. 좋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자치령 함 즉시 출격 가능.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